네, 여기가 강원도 섭다리라는 곳인데요. 아우, <laughs> 추워라. 야, 공기는 되게 좋아요. 코가 뻥 뚫리는데 오늘 아침은 어디서 먹냐고요? 섭다리 뭐 국밥집 그런 거 아니에요. 브릿지. 이야, 여기가 예, 원래 사장님이 문을 조금 늦게 여시는데 촬영팀을 위해서 일부러 일 층 열어주셨는데 여기에서 브런치로, 야, 이 강원도가 많이 바뀌었네. 나중에 여기 오시면요, 섭다리 앞에 브릿지 꼭 오세요. 올해 팔월 달에 문을 열었다고 하는데, 야, 멋지다. 야, 이제 강원도도 참, 아, 예쁘다. 아, 대박이다, 대박. 아우, 그냥 머리털이 쭈삐쭈삐. 네. 왜 시골에선 그래요. 머리라고 안 해요. 대가리 털이 쭈삐쭈삐 설 정도로 좋아. 대박이다, 대박. 예. 나중에 여기 오시면 브릿지 꼭 오세요. 어이, 멋지다. 또 마지막은 이 섭다리를 배경으로 짜잔.